불가능해 보이는, 그렇지만 정말 자랑스러운 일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한국의 기적이 아프리카 땅에서 다시 일어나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어요. 1950년대 전쟁 폐허에서 시작해 세계 10번째 경제대국으로 성장한 한국이 이제는 지구 반대편에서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어요. 대한민국이 한 나라의 농업 시스템 전체를 통째로 바꾸었다면 믿으시겠어요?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우간다의 벼농사 현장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의 해외 농업 개발협력 프로젝트인 KOPIA 즉 코피아라는 협회에서 우간다 현지 코디네이터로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이곳에 왔을 때 현지 농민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는 20년째 같은 문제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바뀌지 않아요. 그 절망적인 표정을 저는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달랐어요. 완전히 다른 접근법을 시도하기로 결심했죠. 이곳 우간다는 아프리카 동부에 위치한 나라로 농업이 전체 인구의 80% 이상의 생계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그들에겐 농업이 전부라고 할 수 있었죠. 하지만 우리가 처음 이곳에 도착했을 때 마주한 현실은 결코 밝지 않았어요. 병해충은 농작물을 끊임없이 위협했고 농업에 대한 국가의 정책과 지원은 안정적이지 않아 농민들은 불안하고 의욕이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벼농사의 경우 기존의 전통적인 재배 방식으로는 수확량이 헥타르당 2톤에도 미치지 못했어요. 비료와 농약은 비싸서 구하기 어려웠고 종자의 품질도 일정하지 않았죠. 기존의 농업 기술은 낡았고 정부 지원 시스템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기후변화로 인한 불규칙한 강우 패턴까지 겹치면서 농민들의 어려움은 더욱 가중되고 있었어요. 많은 농민들이 하루하루 생존하기도 벅찬 상황이었고 젊은이들은 농촌을 떠나 도시나 다른 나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우리 코피아 팀은 전혀 다른 접근을 시도했습니다. 보통의 원조 기관들이 정부 차원의 시스템 개선부터 시작하는 것과 다르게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졌어요. 정부가 없다면 민간이 시작하면 되지 않을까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거꾸로 전략의 시작이었습니다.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전통적인 방식 대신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방식을 택한 거죠. 기술 자체보다는 그 기술이 뿌리내릴 수 있는 구조에 먼저 주목했습니다. 우리는 농민들을 단순한 지원 대상이 아닌 진정한 파트너로 바라보기 시작했어요. 그들의 경험과 지혜를 존중하면서 우리가 가진 기술과 그들의 현실을 어떻게 조화시킬 수 있을지 고민했습니다.
이것이 앞으로 펼쳐질 놀라운 변화의 첫 번째 발걸음이었죠. 우리가 던진 그 특별한 질문, 정부가 없다면 민간이 시작하면 되지 않을까요? 믿을 수 없으시겠지만 이 간단한 발상의 전환이 우간다 도호 지역의 1000명 농가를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우리는 농민들에게 이렇게 제안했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종자를 생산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처음에는 모두 의심스러워했어요. 대부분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자신 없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우리가 정말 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우리는 확신했습니다. 이들이야말로 가장 좋은 농업 전문가라는 것을 말이죠. 도호농민조합의 1000명 농가가 주체가 되어 종자 생산에 나섰습니다. 우리는 이들을 100개의 소그룹으로 나누었어요. 10명씩 한 팀을 이뤄서 공동으로 재배하고 서로 기술을 공유하도록 했죠. 각 그룹마다 리더를 선정하고 정기적인 회의를 통해 진행 상황을 점검했어요. 처음 몇 달은 시행착오의 연속이었습니다. 어떤 그룹은 파종 시기를 잘못 잡았고 또 다른 그룹은 물 관리에 실패했어요. 하지만 놀라운 건 농민들이 서로의 실패를 비난하지 않고 오히려 배움의 기회로 삼았다는 점이었죠. 우리 그룹은 이렇게 해서 실패했으니 여러분은 다르게 해보세요라는 식으로 경험을 나눴어요. 가장 흥미로운 건 매년 열리는 종자 생산왕 대회였습니다. 농민들이 직접 심사위원이 되어서 누가 가장 좋은 종자를 생산했는지 평가하는 거예요. 상금도 있고 인증서도 주고 무엇보다 동료들 앞에서 인정받는 자부심이 있었죠. 이 대회가 열리는 날이면 마을 전체가 축제 분위기가 됩니다. 아이들은 뛰어다니고 어른들은 서로의 작품을 보며 감탄해요. 어떻게 이렇게 튼튼한 종자를 만들었나요? 비결이 뭐예요? 이런 질문들이 끊임없이 오가죠. 처음에는 단순히 종자만 생산하는 줄 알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완전히 다른 변화가 일어났어요. 농민들이 스스로 동기를 부여하기 시작한 거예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더 좋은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했고 실패하면 함께 원인을 분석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공동체 연대가 생겨났다는 점이에요. 예전에는 각자 살아남기에 급급했다면 이제는 서로 돕고 격려하는 문화가 만들어졌어요. 마치 우리나라의 7, 80년도의 농촌 모습이 생각나지 않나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꿈꾸던 농민들 스스로의 아래로부터의 변화였죠. 그렇다면 이 실험이 실제로 얼마나 효과가 있었을까요? 숫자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참여 농가들의 벼 수확량이 평균 2배로 증가했어요. 헥타르당 4.9톤이라는 놀라운 수치를 기록한 겁니다.
이전까지 이 지역 농민들은 헥타르당 2톤 정도밖에 수확하지 못했거든요. 2배가 넘게 증가한 거죠. 저는 지금도 그 순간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첫 번째 수확철이 끝나고 농민들이 수확량을 계산하던 날이었어요. 한 농민이 저에게 달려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믿을 수 없어요. 정말 이게 우리 논에서 나온 쌀이 맞나요? 하지만 진짜 의미는 단순한 수확량 증가에만 있지 않았어요. 이 변화가 우간다 전체의 식량 자립에 미친 영향이 훨씬 컸거든요. 우간다는 그동안 쌀의 상당 부분을 수입에 의존해왔습니다. 특히 인근 탄자니아와 태국에서 들여오는 쌀이 시장에 큰 비중을 차지했죠. 하지만 도호 지역의 성공 사례가 퍼지면서 다른 지역 농민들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정부 관계자들도 놀랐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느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우리는 이렇게 답했어요. 농민들 스스로 해낸 일입니다. 기존의 위에서 아래로의 원조 방식과 비교해보면 차이가 극명해요. 과거에는 정부나 국제기구가 계획을 세우고 농민들은 그저 따르기만 하면 되는 방식이었죠. 하지만 이 방식은 지속 가능하지 않았어요. 지원이 끊어지면 모든 게 원점으로 돌아갔거든요. 반면 우리의 아래로부터의 방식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농민들이 직접 계획하고 실행하고 평가하는 주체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외부 지원이 없어도 스스로 발전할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진 거죠. 한국의 농업기술이 그렇게 한 나라의 시스템을 거꾸로 일으켜 세웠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개발협력의 모습이라고 생각해요. 단순히 기술을 전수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 스스로 기술을 발전시킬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것 말이에요. 우간다의 기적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이번엔 우간다 동북부 테소 지역으로 장면을 옮겨보겠습니다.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기 전에 1초만 시간 내셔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과연 이곳에서는 어떠한 변화가 나타났을까요? 벼농사의 성공에 힘입어 우리는 새로운 도전에 나섰어요. 이곳의 상황은 도호 지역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테소 지역의 주요 작물은 오렌지였으나 반건조 지역으로 가뭄이 잦았어요. 여기서도 문제는 심각했죠. 제가 처음 테소에 도착했을 때 본 광경을 잊을 수가 없어요. 오렌지 과수원 곳곳에 말라 죽은 나무들이 즐비했거든요. 한 농민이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나무들은 모두 병에 걸렸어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더 자세히 들여다보니 상황은 정말 심각했어요. 오렌지 궤양병이라는 세균성 질병이 과수원 전체로 번지고 있었고 진딧물과 같은 해충들도 극성을 부리고 있었어요. 농민들은 전통적인 방법으로 나무 주변에 물을 부어주는 것 외에는 뚜렷한 대책이 없었죠. 가뭄으로 인한 수분 부족과 각종 병해충이 오렌지 나무들을 괴롭히고 있었어요. 농민들은 속수무책이었죠. 전통적인 방법으로는 더 이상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도입한 것이 바로 1나무 1저수 시스템이었어요. 각 나무마다 개별적인 물 공급 시스템을 만든 거죠. 하지만 단순히 물만 주는 게 아니었어요. 먼저 병해충 진단 매뉴얼을 만들었습니다. 농민들이 직접 나무의 상태를 확인하고 어떤 병에 걸렸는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도록 했어요. 사진과 함께 증상을 자세히 설명한 가이드북을 제작했죠. 그 다음에는 피복제 활용법을 가르쳤습니다. 나무 주변에 짚이나 낙엽을 깔아서 수분 증발을 막고 토양 온도를 조절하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하면 물을 훨씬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거든요. 현장 교육도 철저하게 진행했어요. 매주 한 번씩 농민들이 모여서 서로의 과수원을 둘러보며 문제점을 찾고 해결책을 논의했습니다. 이론만이 아니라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한 교육이었죠. 이 모든 기술들이 통합적으로 적용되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오렌지 나무들의 생존율이 급격히 올라갔고 생산량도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농민들의 표정 변화였어요. 절망에 차있던 얼굴들이 점점 희망으로 바뀌어 갔거든요. 우리도 할 수 있구나라는 자신감이 생긴 거죠. 태소 지역의 변화는 단순히 농업기술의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보다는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새로운 방법을 찾아나가는 인간의 의지가 만들어낸 기적이었어요. 태소 지역의 변화는 농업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들이 연쇄적으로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오렌지 생산량이 늘어나면서 농민들의 소득이 크게 증가했거든요. 그런데 이들이 번 돈으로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인지 아세요? 바로 집을 새로 짓는 일이었어요. 제가 1년 후에 다시 태소를 방문했을 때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마을 곳곳에 새로운 집들이 들어서 있었거든요. 조사해보니 전체 농가의 76%가 전통 가옥을 버리고 현대식 주택으로 이주한 거였어요. 한 농민 아저씨가 저를 자신의 새 집으로 안내해 주셨어요. 이 집은 모두 오렌지 덕분에 지을 수 있었습니다. 그분의 목소리에는 자부심이 가득했어요. 시멘트 벽돌로 지은 튼튼한 집, 넓은 창문, 그리고 전기까지 들어온 완전히 새로운 삶의 공간이었죠. 하지만 더 인상적인 변화는 따로 있었어요. 바로 마을에 새로운 문화가 생겨난 거예요. 매년 오렌지 수확철이 되면 농업축제가 열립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수확을 축하하는 의미였는데 점점 규모가 커져서 이제는 지역 전체의 대표적인 행사가 되었어요. 농민들이 직접 기획하고 진행하는 진정한 주민 주도형 축제죠. 축제 때면 오렌지를 나누는 특별한 의식도 있어요. 수확량이 많은 농가에서 어려운 이웃들에게 오렌지를 나눠주는 거예요. 이게 자연스럽게 기부 문화로 발전했습니다.
한 할머니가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전엔 우리 먹을 것도 부족했는데 이제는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게 되었어요. 이게 정말 기쁩니다. 더욱 놀라운 건 오렌지나무 한 그루 한 그루가 공동체의 중심이 되었다는 점이에요. 아이들은 나무 그늘 아래서 놀고 어른들은 그곳에서 만나 이야기를 나누죠. 농업기술이 단순히 생존 수단을 넘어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낸 거예요. 저는 어느 날 오후 오렌지나무 아래에서 웃고 있는 아이들을 보면서 깨달았어요. 우리가 심은 건 나무가 아니라 희망이었구나 하고 말이에요. 테소 지역의 이런 변화를 보면서 우리 코피아 팀도 조용히 뿌리를 내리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이제 우리는 단순한 기술 전수자가 아니라 이 공동체의 일부가 되어가고 있었어요. 지금까지 우간다에서 일어난 변화들을 보면서 한 가지 깨달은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코피아 팀이 해낸 일의 본질은 기술의 전수가 아니라 사람의 전수, 정신의 전수였다는 것입니다. 처음 우간다에 왔을 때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했어요. 어떤 새로운 기술을 가져왔나요? 최첨단 농기구는 언제 들여오나요? 하지만 우리의 답은 늘 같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기술은 이미 여러분이 가지고 있어요. 도호 지역에서 벼 종자를 생산할 때를 떠올려 보세요. 우리가 가장 중점을 둔 건 바로 농민들이 스스로 품질을 평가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었어요. 외부 전문가가 와서 이게 좋다, 저게 나쁘다 판단해 주는 게 아니라 농민들 스스로 이 종자가 왜 좋은지, 저 종자는 왜 문제가 있는지 알 수 있도록 했죠. 테소 지역의 오렌지 농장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농민들이 직접 나무의 상태를 진단하고 병해충을 식별하는 법을 배웠어요. 실패했을 때도 누군가 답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스스로 원인을 분석하고 해결책을 찾아내도록 도왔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다음 계절을 계획하는 능력이었어요. 올해는 이랬으니까 내년에는 저렇게 해보자. 이런 식으로 스스로 발전 계획을 세우는 능력 말이죠. 이것이야말로 지속가능한 성장의 진짜 열쇠였습니다. 사실 이런 접근법은 한국의 경험에서 나온 거예요. 한국도 1970년대 통일벼 개발과 새마을 운동을 거치면서 같은 길을 걸어왔거든요. 당시 한국 농민들도 외부의 도움보다는 스스로의 힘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갔어요. 통일벼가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도 단순히 좋은 품종이어서가 아니었어요. 농민들이 직접 재배 과정에 참여하고 문제점을 개선하며 더 나은 방법을 찾아나갔기 때문이죠. 새마을 운동 역시 정부가 모든 걸 해준 게 아니라 마을 주민들이 스스로 변화의 주체가 되었기에 가능했고요. 그래서 우리가 우간다에서 씨앗보다 먼저 심은 것이 바로 자립이라는 정신이었어요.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 우리가 직접 해보자는 의지, 실패해도 다시 시도하자는 끈기 말이죠. 기술은 언젠가 낡고 쇠퇴합니다. 하지만 스스로 학습하고 발전해 나가는 능력은 평생 남게 되죠. 이것이 바로 진정한 개발협력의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우간다에서 시작된 우리의 이 작은 실험은 얼마 지나지 않아 전 세계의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먼저 테소마을의 오렌지 프로젝트가 세계 정부 정상회의에서 상을 받은 이야기부터 시작할게요. 처음 수상 소식을 들었을 때 정말 믿기지 않았어요. 아프리카 작은 마을의 농업 프로젝트가 전 세계 정부 대표들 앞에서 인정받은 거였거든요. 시상식에서 심사위원들이 이렇게 평가했어요. 단순히 농업 기술을 전수한 것이 아니라 지역 공동체 전체를 변화시킨 혁신적인 모델이다라고 말이죠. 특히 농민들이 주체가 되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당시 시상식에 참석했던 아프리카 개발은행 총재도 이런 방식의 협력이야말로 아프리카가 진정으로 필요한 것이라고 격찬했어요. 전 세계에서 온 개발협력 전문가들이 우리 부스로 몰려와서 어떻게 이런 성과를 낼 수 있었는지 궁금해했어요. 벼 종자 사업도 아프리카 라이스벨트 전략의 핵심 모델로 떠올랐어요. 아프리카 연합에서 우리 프로젝트를 배우겠다고 나선 거죠. 도호 지역의 성공 사례가 가나, 세네갈, 말리 등 다른 아프리카 국가들에게도 희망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단지 아프리카 국가들만은 아니었어요. 우리 코피아의 활동은 이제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거든요. 중남미 대륙의 니카라과에서는 콩과 축산 기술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중남미 지역의 특성에 맞게 한국의 농업 기술을 현지화한 결과 농민들의 소득이 크게 향상되었어요. 특히 우기와 건기가 뚜렷한 니카라과의 기후 조건에 맞춘 콩 재배법이 큰 성과를 거두고 있죠. 파라과이에서는 참깨 품종이 화제예요. 한국에서 개발한 고품질 참깨 품종을 현지에 맞게 개량한 결과 수출용 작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파라과이 농민들은 이제 아시아 시장까지 진출할 수 있게 되었어요. 가장 감동적인 건 감비아의 통일벼 이야기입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벼 품종인 통일벼가 서아프리카의 척박한 땅에서 새로운 생명력을 얻었거든요. 감비아 농민들도 감격하며 말했어요. 이 쌀 덕분에 우리도 이제 쌀 수입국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다라고요. 이제 코피아의 이름은 단순한 농업협력 프로젝트를 넘어서고 있어요. 외교와 문화, 기술이 융합된 한국형 농업협력의 대명사가 되고 있거든요. 각국 정부에서도 우리 모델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지속 가능한 성과를 낼 수 있었느냐고 묻더라고요. 우리의 답은 늘 같습니다. 농민을 파트너로 여기고 그들의 역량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국제개발협력 분야에서도 우리 방식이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인정받고 있어요. 기존의 일방적인 원조에서 벗어나 상호협력과 학습을 통한 발전 모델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죠. 이제 우간다에서의 긴 여정을 마무리하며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두 장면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장면들을 저는 오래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도호 지역에서 본 광경이에요. 벼 종자를 손에 들고 분주히 회의하던 농민들의 모습이었죠. 그들은 더 이상 누군가의 지시를 기다리고 있지만은 않았어요. 스스로 계획하고 토론하고 결정했습니다. 그 진지한 표정 속에서 저는 진정한 주인의식을 봤어요. 두 번째는 태소 지역의 오렌지나무 아래에서 함께 웃던 아이들이었습니다. 그 웃음소리가 얼마나 맑고 희망적이었는지 몰라요. 과거의 절망은 온데간데 없고 미래에 대한 기대만이 가득했죠. 이 두 장면을 보면서 문득 한국의 과거가 떠올랐어요. 한국도 과거에는 굶주림에서 벗어나기 위해 농업기술에 모든 것을 걸었던 때가 있었거든요. 1950년대부터 70년대까지 우리 부모님 세대들이 땀과 노력으로 일궈낸 농업혁명과 발전 말이에요. 당시 한국 농민들도 지금 우간다 농민들과 똑같은 마음이었을 거예요. 우리도 잘 살 수 있다는 간절한 소망, 우리 아이들만큼은 굶지 않게 하자는 절실한 다짐 말이죠. 그 기억과 경험이 지금 이곳 아프리카 땅에서 새로운 뿌리로 되살아나고 있는 거예요. 한국이 가진 가장 큰 자산은 첨단 기술이 아니라 바로 이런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 몸부림쳤던 기억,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았던 의지, 서로 도우며 함께 성장했던 공동체 정신 말이죠. 우간다에서 일어난 변화를 보면서 확신했어요. 이 놀라운 삶의 변화의 모든 장면들은 우리가 수출한 것이 기술이 아니라 바로 희망이라는 사실을요. 코피아라는 이름으로 시작된 이 작은 움직임이 이제는 거대한 흐름이 되고 있습니다. 조용히 뿌리내린 우리의 노력이 이제 22개국에서 울창한 숲을 이루고 있어요. 우간다의 벼농사에서 시작된 이야기가 전 세계 농업협력의 새로운 모델이 되었습니다. 한국의 경험과 정신이 지구 곳곳에서 새로운 희망의 씨앗이 되어 자라고 있는 거죠. 이것이 바로 진정한 한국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화려한 것보다는 실용적인 것, 일방적인 것보다는 상호적인 것, 기술보다는 사람을 우선하는 것 말이에요. 앞으로도 코피아는 이런 방식으로 전 세계와 함께 성장하며 한국을 알리는데 앞장설 것입니다.